45번째 추모공원 이야기는 분당 최고 규모의 납골당입니다. 오랫동안 안정적으로 운영되어 온 곳인데요. 최근에 신관을 오픈했다고 해서 찾아가 보았습니다. 지금 보시는 건물이 새로 오픈한 건물입니다. 백화점에 온 것처럼 주차장이 층층이 준비되어 있어서 명절 때도 부담 없을 것 같았습니다. 지하 주차장과 바로 연결되어 있는 로비층입니다. 안내데스크의 모습도 보이는데요. 그럼 안치실이 있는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화이트 톤의 인테리어와 따뜻한 조명으로 보다 격조 있는 추모 공간을 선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안치단은 고급실인데요. 단아함이 돋보이는 공간으로서 화려한 장식을 배제해서 고인이 모셔진 공간에 집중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는 것이 특징입니다. 분양가는 높이에 따라 최저 450만원부터 960만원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은 로얄실입니다. 독립적인 추모 공간으로서 먹빛의 벽체와 골드의 프레임 조화가 절제된 품격을 선사합니다. 분양가는 높이에 따라서 최저 2천만원부터 2,500만원입니다. 제일 큰 특징은 각각의 창으로 사계절 자연의 다채로운 변화를 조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현재 수도권에서 이 정도의 고급스러움과 자리 선택의 여유를 가지고 있는 납골당이 부족한데요. 하루빨리 위쪽으로 전화 주셔서 사전 분양 받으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